부산의 한 아파트에 120kg에 달하는 멧돼지가 나타났습니다. 멧돼지 한 마리가 아파트 단지 앞을 어슬렁거리고 출입문을 강하게 들이받기까지 하는데요. 그 순간 주차장 쪽에서 나오던 80대 할머니를 발견하자 멧돼지는 그대로 돌진합니다. 힘없는 할머니는 그대로 바닥에 쓰러지고 공격은 2분가량 지속됐는데, 그때 소리를 듣고 달려온 경비원이 막대기를 들고 멧돼지 앞을 가로막고 주민까지 합세해 멧돼지를 밀어내자 그제야 멧돼지는 방향을 틀어 도망치기 시작했는데요.
철창에서 비명소리를 듣고 머리 부분이 아무래도 약하다 싶어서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타격을 했는데도.
그러나 도주하던 멧돼지는 또 다른 경비원과 마주치자 다시 공격을 시도하고 멧돼지는 이후 도심 속으로 유유히 사라졌습니다. 이후 멧돼지는 아파트 인근 식당 텃밭에서 포획단에 의해 사살되었으며 할머니는 중상, 아파트 경비원은 경상을 입었습니다. 예상치 못한 야생동물의 출몰, 경비원과 시민들의 빠른 대응이 더 큰 사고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